십일월 십육일 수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과 대한노인회가 지난 십일 국회에서 임플란트 보험 적용 확대를 통한 노인 건강권 증진 방안 모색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공청회에서는 임플란트 보험 적용 범위를 기존 두 개에서 네 개로 확대하고 완전 무치악 환자도 보험 적용이 시급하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치의신보가 시월 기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등록된 전국 치과의원의 전화번호를 분석한 결과 전국 치과의원의 절반에 육박하는 구천여 곳에서 치아를 뜻하는 이팔을 전화번호 뒷자리로 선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일 위는 이빨치료 이팔칠오로 무려 이천사십사 개소에서 사용 중이며 이 위는 치료 이빨 칠오이팔로 천이백이십삼 개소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제팔 회 정기이사회가 최근 치과의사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이사회에서 서치는 제칠십이 차 정기대의원 총회를 내년 삼월 이십오일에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스템임플란트가 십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일 오스템임플란트 마곡사옥 대강당에서 오스템미팅 이공이이 서울 코리아를 개최합니다. 이번 오스템미팅 첫날에는 디지털 Dental Technician Contest가 진행되며 디지털 치과의 매력, 전치부 심미수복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둘째 날에는 다양한 임상 강연과 live surgery, 해외 연자 특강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난 육일 대한치과보존학회 추계 학술대회가 오백삼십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신진 연구자 학술 경연과 전공의 학술 포스터 발표가 진행됐으며 경북치대 김성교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치수 혈류의 역동에 대해 특강을 펼쳤습니다. 아주대 치과병원 구강악 안면외과 이정근 교수가 일본에서 열린 제육십칠 차 일본 구강악 안면외과학회 학술대회에서 국제 세션 연자로 초청받아 강연을 펼쳤습니다. 이번 강연에서 이 교수는 자가치아골, 그 이론적 배경과 임상치과의학에서의 실용성이라는 주제로 자가치아골 이식재의 개발 배경 등을 공유했습니다. 광주광역시 치과의사회가 지난 십일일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 유치를 위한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에서 참석자들은 치과 산업의 종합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할 국립치의학연구원의 설립이 시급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경기도의료원이 찾아가는 경기도 초등학생 치과 주치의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사업에서 도의료원은 이동이 어려운 장애 학생들을 위해 진료버스를 타고 스케일링 및 치과 진료를 제공했습니다.
서울 S치과와 전주 완주군이 취약계층 의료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서울 S치과는 매달 행정에서 추천한 대상자들에게 치과 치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탑치과와 경남지체장애인협회 거창군 지회가 지난 십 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탑치과는 거창군 지역에 계시는 모든 장애인들에게 치과 치료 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동남보건대 치위생학과 학생들이 한국치위생학회 학술대회 학부생 연구 포스터 경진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경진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해당 연구 포스터는 치과 임플란트 유지관리 인식 실태에 따른 치과위생사의 직무 만족도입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가 치과위생사 국민 서포터즈를 모집 운영합니다. 팀 또는 개인 지원도 가능한 이번 모집의 마감은 십일월 이십육일까지며 치위협 홈페이지에 공지된 신청서와 서포터즈 활동 계획서 등을 작성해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